심플한 주제로. 이 정도면 심플하지 않나요? 아닌가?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? 생각해보니까, 쓰고 보니까 이런 걸 어떻게 표현하죠? 아, 이걸 이렇게 바꾸면 좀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이거 엄청난데요? <laughs> 표정 너무 이상하다, 둘 다. <laughs> 아, 너무 이상하다. 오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와, 이게 뭐예요? 제가 해파리가 됐나요? 제주도. 오, 잘 그린 사람 꽤 있어요? <laughs> 지금까지는 없었다? 아, 가지. 아, 뭘 그리죠? 지금까지 말은 안 했지만 다 너무 못 그려서 그랬나요? 아, 말넘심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사실은 가지머리 좋아하시죠? 그냥 말하는 거지 사실은 가지가 좋죠. 그런 것 같아. 그렇지 않나요? 오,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을까? 오, 이걸 묘사한다. 이 정도면 잘 묘사했나요? 빵떡. <laughs> 이게 뭐야? 잠깐만. 이게 뭐죠? 빵떡한 건 무슨 뜻이죠? 빵떡하다는 게 무슨 뜻이죠? 빵떡이 같이 생기면 되나요? 빵처럼, 찐빵처럼 생기면 되나요? 오, 뭔가 찐빵 같지 않나요? 이렇게 그리니까. 그쵸? 오, 이거를 보고 있는? 저걸 어떻게 그려? <laughs> 너무 이상하다. <laughs> 이게 인간 맞나요? <laughs> 이러고 있어도 되나요? 이 정도면 완벽한가요? 어때요? 이 정도면 봐줄 만한가요? 왠지 여기를 좀 지워줄까? 우와, 엄청난데요? 로봇 같아. 그쵸? 이거 왜 쓰러져 있죠?
와, 이 용맹한 얼굴 엄청나네요. 오, 한번 볼까요? 아, 가지치기 처단인가요? <laughs> 빵떡이가 팔로우 했네요. <laughs> 빵떡이 팔로우 했어. <laughs> 이게 뭐죠? 빵떡이. 아, 빵떡이 되게 귀엽게 그렸네요. 그쵸? <laughs> 빵떡이가 사실 되게 귀엽게 생겼거든요. 매니저 이름입니다. 빵떡이. 고양이한테 저. <laughs> 때걸룩이랑 싸우네. <laughs> 아, 가지 대결인가요? 여기서 이제 가지 대 가지 된 건가요? <laughs> 아, 이게 안 가지 승인데. 아, 고양이는 없어지고 트수가 되어버렸네요. <laughs> AI를 강화해서 트위치 팔로우에 성공시킨 아하나 개발자. 아, AI 강화했어. <laughs> 빵떡이를 바라보고 있네요. 빵떡이 되게 귀엽게 생긴 아이인데 이렇게 그 감자같이 표현됐어. 아저씨한테 혼나. 아, 너무 웃겼다. 아저씨한테 혼나. 변질됐어. 고등어 튀김 디럭스 버거. <laughs> 고등어 튀김. <laughs> 아, 이거 난감했어요. 고등어 강정이네요. 고등어가 사라졌어. 오, 엄청나게 맛있어 보이게 했네요. 이런 거 색칠을 어떻게 했죠, 진짜? <laughs> 장계방의 선생님. <laughs> 와, 엄청나게 묘사해 주셨어. 가지. 아, 가지라는 제시어가 있었어. 가지 점점점. 가지공주인가요? <laughs> 가지공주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아, 이거 너무 웃긴데? <laughs> 이거. 아, 이거 너무 웃기네요. 가지공주. 가지에 얼굴이 달려있어.
아, 이거 표정까지 엄청나네요. 그쵸? 와, 어떻게 이런 표정일 수 있지? 오늘의 베스트샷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그림이네요. 완벽해. 가지공주. <laughs> 아, 코까지 그린 게 포인트네요. 그쵸? <laughs> 아, 너무 웃겼다. 남해안에서 헤엄치는 해파리 아하나. <laughs> 해파리가 되었네요. 오, 해파리라는 걸 알아봤어. <laughs> 귀여워. 아, 해녀 됐어. 해파리에서 해녀로 승격했네요. 오, 엄청난데요? <laughs> 쓰레기 버리려고 <laughs> 보호복까지 입었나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겼다. 아, 귀엽네요. <laughs> 보호복 입었어. 쓸데없이 청결해. 판다와 싸우는 아하나. 이건 초반에 받은 것 같아요, 제가. 아, 레슬링인가요? <laughs> 판다가 엄청 실사가 됐어, 둘 다. 강아지 됐어. <laughs> 아, 이게 뭐죠? 저는 가지인가요, 그냥? 맛없는 가지를 보고 도망가는 골든 리트리버. 와, 어떻게 팬더가 강아지가 됐어요. 근데 강아지가 이렇게 큰가요? 이게 용맹한가요, 강아지가? <laughs> 엄청나네요, 강아지. 아.